국짐당의 갈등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짐당 김기현 체제를 두고 내분이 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국짐당 의총에서는 그동안 쌓여왔던 갈등이 폭발했는데요. 성일종 의원은 내려놓을 때는 내려놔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결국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주장에 힘을 실어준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반면 윤석열 후보 당선인 시절 수행실장을 지낸 이용 의원은 최근 지도부를 흔드는 일이 많아졌는데 흔들리지 말고 김기현 대표 체제로 가야 총선거에 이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로들 고성 끝에 의총은 일찍 해산했다고 하는데요. 출범식 때부터 인요한은 당 중진들에게 험지로 출마를 해주길 원한다라고 말은 했지만 여전히 중진들은 인요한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기현마저 험지는 니나 가세요라며 자신의 지역구 울산 남구에서 출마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결국 오늘 인요한은 열이 받은 나머지 당이 변화가 없으면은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남길 것이라며 또 한 번 갈등을 예고했습니다. 역시나 살신성인은커녕 결국 내 자리만 차지하려고 하는 집권 여당 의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많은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공수처가 이십이일 표준감사 의혹을 받고 있는 감사원 유병호 사무총장의 주거지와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대상은 유 사무총장의 휴대전화와 피씨 등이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유병호는 소환한 지 다섯 차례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김건희라고 생각을 하나 전혀 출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본인은 십이월 초에 출석을 하겠다고 변명하고 있지만은 그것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국민들은 이런 유병호를 볼 때마다 거만하고 건방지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남들을 감사하는 감사원의 수장이 본인은 수사를 받지 않겠다고 저항을 하고 있으니 이것이 정말 윤석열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일까요? 어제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법사위 같은 경우에는 김도읍 위원장의 일방적인 강제 산회 선포로 파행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법사위에서는 처리해야 할 민생 법안이 한 백삼십여 개쯤 됐습니다. 그 중에서는 국짐당이 요청을 해서 빨리 신속하게 처리하자라고 했던 법안도 이십 개가 넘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강서구 보궐참패 이후에 오로지 민생만 생각하겠다, 국민이 말하면은 무조건 옳다고 했던 국짐당이 또 태도가 금세 바뀌어 국민들을 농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오늘 이십삼 일 본회의가 열렸더라면은 헌법재판소장의 임명동의안을 처리했을 것입니다. 그동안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가 임명동의안이 부결됐을 때 국짐당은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헌재 소장 임기도 곧 이제 종료가 돼가고 대법원장까지 이렇게 붕 떠버리면은 사법부의 공백이 너무 크다라면서 민주당에게 굉장히 책임을 지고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은 헌재 소장을 오늘 임명동의안을 처리하면 되는데 무조건 지금 안 하겠다고 깽판을 부려서 본회의를 무산시켜버리니 임명이 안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결국 국짐당 책임 아닌가요? 그리고 국짐당 윤재옥 원내대표는 자꾸 삼십 일 날도 예산안이 합의됐다는 전제하에 본회의를 열겠다고 수십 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삼십 일은 이미 예전부터 열리기로 한 사항입니다. 결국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것들이 다 지금 이동관 방통위원장 탄핵에 대한 방탄으로밖에 다른 이유가 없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그동안 무슨 방탄국회니 뭐니 우운했던 국짐당을 보십시오. 이동관 방탄에 쌍특검 김여사 방탄에 오십억 클럽 방탄에 검사 탄핵 방탄에 완전히 탄핵 방탄을 종합 패키지로 꾸려가겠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본인들이 입으로 우려를 했던 사법부의 공백은 어떻게 할 것이며 민생 또한 어떻게 할 것이며 여기에 대해서 완전히 집권여당으로서의 책무를 내팽개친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민주당은 이런 상황에서 삼십 일 날 반드시 본회의를 열어 처리를 강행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미 당론으로 정한 이동관과 손준성, 이정섭 탄핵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또 다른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